에, 이게 관계 속에서 내가 좋은 추억을 주고 좋은 추억을 받으면 일 등이죠. 네. 안 좋은 추억을 줬는데도 좋은 추억을 받으면 이 등이고, 좋은 추억을 줬는데도 안 좋은 추억을 받으면 삼 등이고, 안 좋은 추억을 주고 안 좋은 추억을 받으면 사 등인데 시키지는 않겠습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별히 아쉬운 게 뭐냐면 수많은 추억 속에 좋은 건 다 흘려보내고 안 좋은 것만 기억해요.
맞아요.
오늘 우리가 살면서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을 프로테지를 나눈다면 좋은 것은 몇 프로고 안 좋은 건 몇 프로쯤 될까요? 예를 들어서 나는 좋은 건 구십 퍼센트고 안 좋은 건 십 퍼센트다. 좋은 건 오십 퍼센트, 안 좋은 건 오십 퍼센트다. 좋은 건 십 퍼센트고 안 좋은 건 구십 퍼센트다. 자, 이렇게 있을 때 그냥 다 흘러가는 건 뭐 흘러가니까 좋은데, 진짜 좋은 것이 구십구 퍼센트고 안 좋은 것이 일 퍼센트면 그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요. 안타까운 게 뭐냐면 구십구 퍼센트가 다 흘러가고 일 퍼센트만 남아있어요. 예, 그 증거 가운데 하나가 목사님들 설교가 뭐 나쁜 설교가 어디 있겠어요. 그렇죠. 보통 한 시간 정도 설교면 그 많은 얘기 중에 은혜로운 건 다 지나가고 섭섭한 것만 가슴에 붙어 있어요. 왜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. 그렇죠. 아, 이거를 조금 바꾸면 좋은 게, 우리 예수님도 보면 이제 두 가지 추억을 지금 예수님이 가져다 주는데, 마리아가 옥합을 깨는 추억하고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서 배신하는 추억입니다. 자, 그 두 감격을 볼 때 이 마리아의 그 행동은요, 인간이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. 예, 이거는 진짜로. 왜 그러냐면 마리아는 부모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알아서 시집을 가려고 옥합을 준비했는데 그게 삼백 데나리온어치나 준비를 했어요. 이 삼백 데나리온은 한 데나리온이 장정 하루 품이니까 지금으로 치면 한 이십만 원 일당 받는다고 봤을 때 육천만 원을 모은 거예요. 예, 이제 뭐 하려고? 시집 가려고. 감동이 온 거 어느 날 그거를 예수님을 위해서 깨라, 바쳐라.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순종하겠어요, 안 하겠어요? 안 해. 어떻게 안 된다는 말이 그렇게 빨리 나오실까? 적어도 글쎄요는, 글쎄요까지는 몰라도, 아니면 아멘은 몰라도 안 해요. 야, 이거 진짜 여기서 이제 자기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, 이제. 그런데 마리아는 그냥 가차없이 갔다가 예수님의 발에다 붓고 머리털로 씻기는 거예요. 자, 그 광경을 본 열두 제자가 별로 좋아 안 해요. 아니, 자기 스승이고 지 끝내는 것도 아니고 남이 오는데 왜 싫어했을까? 내가 답을 찾아냈는데, 남자들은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자르는 꼴을 잘 못 봐요.
맞아요. 예, 일반 패턴상으로. 예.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팍 튄 사람이 있어요. 그게 가룟 유다입니다. 왜 그러냐면 유다가 재무 담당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놈을 팔아서 좋은 데다 구제도 하고, 어 그러지 왜 이걸 허비하냐. 말은 그렇게 했는데 속에 숨어있는 말이 좀 빼먹으려고 그랬던 거예요. 그 과정에서. 그러니까 열을 확 받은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이냐? 어? 이거 구제하지. 팔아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허비하고. 그때 예수님이 유다 말이 맞다. 이거 구제하자 이랬으면은 예수님 안 팔렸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런데 놔둬라, 이 여자가 좋은 편을 택했느니라. 그 말이 뭔 말이냐면 아마 주님이요 굉장히 황홀했을 것 같아, 그 순간. 왜 그러냐면 예수님 돌아가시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향품을 준비해온 여자들이 있죠. 써먹을 수 없잖아요.
네.
왜? 부활해버려서.
네.
그러니까 예수님은 장례를 치를 수가 없어요. 예. 예수님은 염하고 뭐 이런 장례를 치를 수가 없다고요. 부활해버리니까. 그러니까 예수님은 장례를 산채로 치러야 돼요.
네, 네.
그러니까 네가 지금 나에게 하는 게 장례라는 거예요. 이게 장례.
음, 그래.
염하고 있는 염한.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. 이거는 인간으로서 알 수도 할 수도 없는 일을 지금 마리아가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자의 복음이 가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일을 기념하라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런데 가룟 유다가 거기서 열을 확 받아요. 가가지고 대제사장 장로한테 내 예수 넘겨줄 때 얼마 줄래? 갖고 딜을 해서 은 삼십을 받아다가 놓고 만찬을 들어갑니다. 예수님이 그걸 아실까요? 모를까요? 너무 당연히 아시죠. 그러니까 예수님이 얘기해요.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. 그게 누구요? 가룟 유다죠. 그러면 이, 이 나쁜 인간이 주님 그놈이 접니다. 제가 돈도 받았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시치미를 뚝 떼고 있는 거예요. 이 죄진 사람이 반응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하나가 뭐냐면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사람하고 하나는 증거 있냐?
아, 증거인이야.
이렇게 오리발렘이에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는 거는 그렇든 저렇든 지나간다고 하지만 회개하는 사람은 구원의 길로, 오리발 내미는 사람은 지옥을 향해 가고 있다는 패턴을 꼭 유념하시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잘못할 수 있어요. 잘못했다고 하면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. 보니까 그릇 속에 예수님 손, 가룟 유다 손 두 손이 있는 거야. 그거는 증명이잖아. 그건 지적이잖아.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요, 열두 제자가 다 몰라요. 나, 나, 나를 팔리라 하는 순간 전부 누구를 쳐다봤어야 돼?
가론.
가룟 유다를. 한 명도 유다를 본 사람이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유다가 그랬으리라는 거는 열한 제자도 상상을 보던 거야. 예수님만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속의 행동과 겉의 행동이 완벽하게 가면을 잘 쓴 거예요. 전혀 표가 안 나게 예수님만 들여다보니까 아는 거죠. 그때 예수님이 인간에게 하신 최고의 안 좋은 말을 하세요. 너는 차라리 나지 아니했다면 더 좋을 뻔했다. 자, 그런 배신자가 어디 있습니까? 지금 예수님은 하늘나라에서 마리아를 생각하고 계실까요? 가룟 유다를 생각하고 계실까요?
마리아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만약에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 계속 가룟 유다만 생각하신다면, 그냥 인간식 표현입니다. 네. 예수님의 심정이 어떨까요? 에휴, 그런. 아마 하늘나라에서 열받고 계시지 않을까. 어? 실제는 아니지만 인간식으로. 그렇듯 왜 여러분은 열받는 생각만 가슴에 담아두고 사냐 그 말입니다.
네.
흘려보내세요. 그리고 생각만 하면 감동이 되는 그 사람을 기억하고 살아가자 그 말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은 그럴까 봤더니요, 참 신기한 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에 지, 지혜로운 다섯 처녀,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는데 주님이 그 여자들한테 그러더라고요. 나는 너희를 모른다.
어.
무슨 말입니까? 지웠다 그 말입니다. 기억에서 흘려보냈다 그 말입니다. 아, 예수님의 삶에서 패턴을 배우는데, 자, 오늘 말씀 듣고 안 좋은 건 흘려보내서 지워버리세요. 그리고 좋은 것만 기억하세요. 똑같은 삶이지만 여러분의 삶이 정말로 행복하게 잘 살아질 겁니다. 감사합니다.